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LG화학이 오늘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제가 어제 LG화학이 삼성 SDI나 SK이노베이션보다는 낫다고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다른 종목들은 60일선을 못 넘거나 음봉으로 내렸는데 LG화학만은 어제 지수가 상당히 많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아침에 빠지다가 이렇게 아랫꼬리를 쭉 달고 결국은 60일선 위로 지지를 해주는 모습에, 자, 이 종목은 뭔가 있다. 자, 이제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90만원 돌파해서 전고점 부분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설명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자, 오늘 깜짝 실적 발표가 나오면서 실적이 1조 4천억이나 나왔다고 합니다. 자, 이러면서 실적 발표에 따라서 이 엄청난 오늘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세력들은 우리보다 정보가 빠르기 때문에 알고 있었다는 얘기잖아요. 깜짝 실적이니까 아무도 몰랐어야지 깜짝인데 이미 세력들은 알고 있었으니까 밑에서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매수세가 왕창 들어와서 자기네들은 여기서 이걸 먹었다는 얘기가 됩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도 알 수 있습니다. 왜냐? 차트에 그게 나타나니까요. 자, 그래서 항상 이렇게 정확한 자리, 그리고 매도해야 될 타이밍, 매수해야 될 타이밍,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을지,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 주식하시기 힘드실 때, 자, 아래 상담 전화번호 남겨놨죠. 이쪽으로 종목 문의라든지, 자, 주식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상담 문자 주시면 잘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반기 회원 모집 중에 있습니다. 주식 수익 내시면서 공부하실 분들 저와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삼성 SDI입니다. 자, 삼성 SDI도 LG화학이 뜨니까 같이 2차전지 관련주로 오늘 양봉으로 마감을 했습니다만 지수가 오늘 오르다가 내려갔죠. 그러니까 이제 윗꼬리를 달면서 끝나요. 결국은 이 60일선을 아직은 못 넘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전일의 지수 영향 때문에 주가가 내렸지만 오늘은 다시 전저점을 지켜주면서 계속해서 이 조정 구간 안에서 조정을 보이는 모습입니다. 자, 아직까지는 삼성 SDI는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60일선 돌파를 계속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주가가 만약에 내려가서 65만원 정도까지 내려간다 하더라도 121선, 자, 또 전저점 부근, 자, 이렇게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주가가 내려온다 하더라도 지지 라인이 있기 때문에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자, 중요한 것은 언제 60일선을 넘느냐는 거예요. 60일선을 넘을 때까지 조정이 지속될 가능성이 있고요. 그 이후에 60일선을 넘게 되면 70만원 돌파해서 다시 전고점인 80만원대까지도 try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SK이노베이션입니다. 자, SK이노베이션도 역시 전일의 음봉으로 지수 때문에 내렸지만 자, 오늘 반등을 주면서 다시 28만원을 돌파하기 위해서 윗꼬리를 딱 하고선 내는 모습입니다. 자, 양봉으로 이렇게 돌파해서 뚫어줬으면 참 좋겠는데 아까 LG화학처럼 갭으로 28만원 위로 점프해가지고 이렇게 뚫어주면 참 좋아요. 근데 이런 모습이 지난번에 다 나왔죠. 자, 4월 초에 21선 돌파할 때 갭으로 뛰어서 넘었고요. 61선 넘을 때도 갭으로 넘었어요. 갭이라는 소리는 붙어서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뚝 떨어져 가지고선 날아간다는 얘기예요. 자, SK이노베이션 지금은 28만원대를 갭으로 뛰어넘는다기보다는 자, 28만원에 있는 이 물량을 소화하면서 그대로 장대양봉으로 이렇게 올려줘야지 훨씬 더 좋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 계속 나와주기를 SK이노베이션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잘 61선 위에서 버텨주고 있고 21선이 슬슬 이제 골든크로스가 돼서 올라오기 때문에 자, 21선, 61선 다 저점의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현대미포조선입니다. 자, 현대미포조선 참 대단합니다. 전일도 윗꼬리를 달고 양봉으로 마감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도 그 윗꼬리를 계속해서 신고가를 갱신해 가면서 날아가고 있습니다. 자, 절대 오늘 갔다 해서 꼭대기에서 들어가는 일이 없었으면 합니다. 자, 좋다 좋다 하면은 아무것도 모르고 저 꼭대기에 들어가게 되는데 항상 좀 조정이 나와서 고점 대비해서 좀 어느 정도 눌림목이 나오면 예, 그때 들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물론 현대미포조선 계속해서 올 1년 내내 움직일 종목입니다. 자, 그렇지만 예, 우리가 또 매수를 해서 들고 가는 입장에서는 기다렸다가 조정이 나오면 눌림에서 들어가야죠. 자, 그래서 그거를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항상 제가 이렇게 21선 이때, 요때, 또 이때, 자, 이런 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잖아요. 2월달, 자, 이렇게 조정이 나왔을 때에 사신 분들은 한 50% 정도 지금 수익이 났습니다. 전일에 수익 실현하신 분이 계셔서 또 이렇게 수익 축하드립니다. 큰 수익이 나셨네요. 자, 그리고 어제도 설명드린 HMM. 자, 이 종목도 보면 오늘도 양봉으로 또 신고가를 내죠. 자, 그런데 랠리가 나오고 있을 때 고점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항상 조정이 나와야 들어갑니다. 자, 이 조정이 짧은 것 같죠? 아니에요, 여러분. 이 조정이 무려 25%나 됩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도 여기서 고점 대비해서 한 25% 정도 빠지면 이만큼 빠져야 돼요. 3만 원 정도까지 빠져야 됩니다. 그렇죠? 이때도 25% 정도 빠졌는데 지금도 계산해 보면은 25% 빠진다 그러면은 한 3만 원대 초반까지는 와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최소한 21선 정도까지는 기다렸다가 조정이 안 나올 것 같아도 다 나옵니다. 자, 그래야 매수의 관점이 될 수 있다. 그러면 또 실적이 좋기 때문에 향후에도 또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고점에서 들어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20% 이하로 물립니다. 그럼 언제 올라가나 한참을 또 기다려요. 안 올라가면 어떡할 거예요? 그다음부터.
예, 그러니까 내려왔을 때 타점을 잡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다음 카카오입니다. 자, 카카오도 지금 전일에 카카오페이 상장한다 그래서 반등 나왔다가 또 조정으로 이제 다시 들어왔습니다. 자, 전저점이 11만 5천원대. 자, 이 부분에 또 이제 오면은 또 21선이 밑에서 쫙 올라와서 이제 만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또 단기적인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자, 그런데 그렇다 해서 여기서부터 또 막 이렇게 날아간다? 그런 건 아니에요. 예. 기간 조정을 어느 정도 좀 보여야 또 올라갈 수 있습니다. 가격 조정을 중간에라도 탁 떨어지면 좋은데 아마 이렇게 떨어지는 것은 지수가 크게 밀지 않으면은 앞으로 카카오페이, 카카오엔터, 자, 이런 종목들이 지금 계속해서 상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쉽게 떨어지지는 않을 거고, 예, 박스권에서 기간 조정을 상당 기간 조정을 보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한번 툭툭 떨어지면은 예, 그때가 또 단기적으로 예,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다음 네이버입니다. 자, 네이버는 61선을 못 넘고 어제 음봉 나오고 오늘도 음봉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지금 중요한 자리는 어디라고요? 직전 저점인 35만원대 이 부분까지도 한번 밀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네이버도 상승 추세 중에 있고 지금 61선 이것은 이평선이 다 21선, 단기 이평선 다 밀집해 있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단 가격권을 지지를 해주느냐. 자, 내일이라도 또 반등 나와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올라가더라도 이 61선을 기준으로 해서 61선 위로 이제 안착을 해야 다시 40만원대 위에서 전고점 돌파할 수 있는 힘이 나옵니다. 자, 네이버는 카카오 대비해서는 좀 보수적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이 하시면은 좀 좋을 겁니다. 자, 충분히 또 조정을 받고 또 올라가고, 자, 조금 카카오보다는 천천히 움직이면서 또 그렇다고 추세가 나올 땐 또 상당히 가파르게 또 움직이지만 지금은 조정 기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박스권 만들어 놓고 조정 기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정 시에 저점에 사서 또 이제 반등이 나오면은 수익 실현하고 이렇게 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네이버까지 알아봤습니다. 1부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2부에서 계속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